0.3초의 기적, 감사의 힘. 데보라 노빌 지음, 김용남 옮김. 스스로를 즐겁게 하는 감사 파티. 잠시 책 읽기를 중단하고 5분 동안만 감사와 관련된 것들을 수첩에 적어보자. 당신은 단 5분간 이렇게 많은 고마운 사람들과 고마운 일들, 고마움의 의미를 떠올렸다는 사실에 스스로 놀랄지도 모른다. 우리들 모두가 그렇다. 감사의 힘을 발휘할 능력을 충분히 갖고 있었지만 사는데 너무 바빠서 잠시 망각하고 있었을 뿐이다. 목록을 살펴보자. 그 목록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안에 패턴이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 패턴은 대략 세 가지다. 그 목록 대부분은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일 것이다. 부모님, 형제 자매, 학창시절의 은사님, 친구 선후배, 직장 동료 등 또 어떤 목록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준 경험이 차지하고 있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 당신 스스로에게서 찾은 감사의 요소, 감사의 요소들이 있을 것이다. 당신이 해냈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내가 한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말이다. 앞에서 본 N처럼 거창한 일일 필요도 없다. 대도시의 지하철에서 길을 잃은 할머니를 안내해 준 일이든 장애인이 안전하게 길을 건너도록 도와준 일이든 그 어떤 하찮고 소박한 것이라도 좋다. 아니면 꿈꿔온 목표를 달성한 것이라도 상관없다. 내가 해냈다며 스스로에게 감사를 느낄 수 있는 것이면 된다. 그것이 바로 행복, 존재로서의 인간이 행위를 통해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선, 아리스토텔리스의 행복론이라는 것이다. 이것은 결과에서 얻는 행복이 아닌 행동 자체에서 오는 행복과 성취감을 말하는 것이다. 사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이런 행복을 아주 많이 느껴왔다. 단지 그런 감정을 행복이라고 부른다는 것을 몰랐을 뿐이다.
침대 머리맡을 정리할 때나 아이들을 위해 푸근한 모자 혹은 스웨터를 만들 때, 이웃을 초대해 따뜻한 커피와 쿠키를 즐길 때 우리는 행복을 맛본다. 생각해보자. 그동안 결과만을 즐긴 것인지. 아니다. 우리가 즐긴 것은 선물을 전하고 나서 혹은 다과 파티가 끝나고 나서 듣곤 하던 고마워 라는 감사의 인사만은 아니다. 청소를 하고 뜨개질을 하고 커피와 쿠키를 정성 들여 만드는 그 과정 전체를 흐뭇하게 즐긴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내부에서 발견하는 확실한 감사의 힘인 것이다. 앞에서 소개한 크리스 피터슨 교수와 마틴 셀리그먼 교수는 희망, 열정, 감사하는 태도, 호기심, 사랑 등의 29가지 행복 소질이 개인의 삶에 있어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결론지었다. 또한 그 가운데 호기심이나 배움, 욕구 같은 행복 소질은 다른 소질에 비해 영향력이 현저히 약하다고 분석했다. 그보다 영향력이 강한 소질은 삶에 대한 만족감이라고 밝혔다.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고 싶다면 스스로를 즐겁게 만들 필요가 있다. 현대인들은 지긋지긋한 스트레스에서 빠져나오고 싶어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 속에 계속 머물려는 이중성을 보인다. 아니, 빠져나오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지경이 되면 행복은 점점 멀어진다. 파티에 가보자. 재수가 좋으면 술에 취해 머리에 전등갓을 쓴 회계사를 만날 수도 있다. 눈물이 나도록 한번 웃고 나면 비로소 나에 대한 고마움이 마음속에서 고개를 치켜드는 걸 느낄 수 있다. 내가 담당하고 있는 인사이드 에디션에서 기발한 파티를 한 적이 있다. 당시 스태프들은 여러 가지 일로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 몇몇 사람들 간에는 심각한 불화와 위기까지 있었다. 이러다 큰일 나는 것 아닌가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하지만 파티 하나가 분위기를 바꿔놓았다. 인사이드 에디션은 사회 전반의 여러 가지 뉴스를 다루기 때문에 신상품을 출시했거나 장비를 홍보하려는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샘플을 보내온다. 처음에는 그것들을 사양하고 돌려보냈지만 나중에는 지겨워져서 창고에 정리해 놓았다.
인턴 사원들이 물건들을 쇼핑백에 넣고 번호를 하나씩 매겨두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스트레스를 받고 많이 다투기도 했던 모든 스태프들이 뉴스 편집실에 모였다. 우리는 번호를 적은 종이를 모자에 담아 돌렸다. 한 사람이 하나씩 번호를 뽑았다. 그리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쇼핑백을 받았다. 그게 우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다. 선물은 반드시 즉석에서 개봉해야만 했다. 연이어 웃음이 터졌다. 백미는 그래픽 디자인 담당 남자 직원이었다. 우락부락하게 생긴 이 남자는 빅토리아 시크리트에서 보내온 야한 여성 속옷을 꺼내들고 황당한 표정을 지었다. 그 바람에 사무실이 온통 웃음바다가 되었다. 파티 이후 우리는 한동안 즐거운 기분으로 지낼 수 있었다. 그 파티가 화제거리가 되었고 웃음이 필요할 때면 그 남자 직원과 속옷이 단골 메뉴로 등장했다. 우리는 그렇게 스트레스의 압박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었다. 우리들 모두는 그런 즐거움 속에서 각자 가슴 속의 감사를 발견했는지도 모른다. 나는 최선을 다해왔어. 고마운 일이지. 그러니까 나도 조금은 즐길 자격이 있어. 이렇게 말이다. 하루하루 기쁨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세상 최고의 예술이다. 우리는 최고의 예술가가 될 수 있다. 비교 절대 금지. 주위를 둘러보자. 집일 수도 있고 일터일 수도 있다. 주방이어도 좋다. 우리가 이루어낸 것들이 눈에 들어온다. 잠깐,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보라는 게 아니다. 그런 걸 찾아냈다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눈을 돌려보자. 어차피 우리는 모두 크고 작은 문제를 안고 살아가기 마련이다. 그러니 그런 건 잠시 잊어도 된다. 집이 눈에 들어오는가? 이 집은 당신이 직장에서 오랜 세월을 땀 흘려 일한 돈으로 구한 보금자리다. 집이 크건 작건 그건 중요하지 않다. 가구를 옮길 수 있는 건강한 육체에 감사하자.
가구 살 돈을 벌게 해준 직장이 있음에 감사하자. 모든 물건에는 사연이 있을 것이다. 벼룩시장에서 싼 값에 구입한 것이든 백화점에서 할부로 구입한 것이든 나름의 사연을 가지고 있다. 어떤 물건을 유심히 들여다보면 훈훈한 기억이 되살아나기도 한다. 이제 보고 싶은 것을 제대로 보여주는 두 눈이 멀쩡하게 달려있음에 감사하자. 나도 지금 집을 둘러보는 중이다. 오디오가 눈에 띈다. 그 오디오를 샀을 때의 기억이 생생하다. 당시 나는 돈을 별로 벌지 못했다. 어렵사리 돈을 모아 구입했다. 당시만 해도 엄청나게 큰 금액이었다. 고장이 나서 몇 번 고쳤는데 또 고장이 났다. 그래서 쓸모가 없어졌지만 지금도 버리지 않고 놓아두고 있다. 그것을 볼 때마다 따스한 느낌이 든다. 살림을 쪼개고 또 쪼개어 돈을 모았을 때의 감동, 알뜰하게 희망을 추구하던 당시의 나에 대한 대견함, 마침내 그 오디오를 구입했을 때의 즐거움, 그 오디오가 들려준 아름다운 음악들. 나는 내 오디오를 요즘 나오는 첨단 기능의 오디오들과 절대 비교할 수 없다. 물론 성능 면에서는 요즘 나오는 기계들이 몇 배는 나을 것이다. 그러나 내 골동품 오디오가 갖고 있는 추억을 그런 성능과 비교할 수 있을까? 자신의 것을 돌아볼 때 주의할 점이 있다. 남의 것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예컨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당신의 집이라면 다른 사람의 집과 비교하는 어리석음에 빠져서는 안 된다. 세상에는 더 많이 가진 자가 언제나 존재하는 법이다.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다. 남과 비교하는 생각은 감사의 힘을 느끼는 감성을 약하게 만든다. 에르조 러트머 교수는 소득 수준별 행복 만족도에 대한 조사를 했다. 조사 결과 자신보다 소득이 적은 이웃들과 함께 사는 사람들의 행복 만족도가 다른 유형에 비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즉, 자신보다 덜 부자인 이웃과 살고 있는 사람들은 주변을 보면서 그래도 나는 저들보다 못하지 않으니까 행복해 라고 느낀다는 것이다.
반면 자기보다 부자 이웃들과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처지를 비교하느라 하루하루가 지옥처럼 괴롭다는 것이다. 누구나 한 번쯤 으리으리한 저택 앞을 지나갈 때 의기소침해진 경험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감사의 힘은 그런 비교의 유혹에서 자유롭게 해준다. 비교보다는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관계를 떠올리게 하고 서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이어준다. 나를 위한 tagline 만들기. 만약 당신이 물건이라면 어떠한 문구를 이용해 자신의 상품성을 홍보하겠는가? 광고 업계에서는 그런 문구를 tagline이라고 한다. tagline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잘 요약해 표현할 수 있는 간결하고 함축적인 단어나 문구 형식으로 다듬은 짧은 글을 말한다. 잘 만든 tagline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강한 인상을 심어준다. 나이키의 Just Do It 같은 tagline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다. 트럭회사 닷지의 인생을 움켜쥐라 같은 tagline도 잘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는다. 트럭 운전사라면 꿈꾸는 대담성, 모험심 강인함 같은 요소를 부각함으로써 소비자를 사로잡았다는 평가다. tagline은 세월에 따라 바뀌기도 한다. 제너럴 일렉트릭은 수년간 우리가 좋은 일들을 인생에 갖다 줍니다 라는 tagline을 써오다가 최근 즐거운 상상이라는 간략한 것으로 바꿨다. 제너럴 일렉트릭의 사업 변화를 반영해 바꾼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tagline은 광고 문구처럼 단순할 수 없을 것이다. 짧게 줄이려고 애쓰다 보면 어느새 머리를 쥐어뜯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제야 광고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왜 돈을 많이 버는지 이해할 수 있다. 짧고 솜씨 좋은 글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쉽게 머리에 떠오르지 않는다. 나의 tagline 가운데 하나는 멈추지 말고 계속하자였다. 인생이라는 여정에서 남들보다 한 발짝 더 빠르게 움직여야겠다는 생각에 이것을 사용했다. 어려울 때는 이것 또한 지나갈 것이다 라는 tagline을 자주 사용한다.
그리고 요즘에는 순간이 차이를 만든다라는 것을 쓰고 있다. 나는 한동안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잊고 살았다. 언젠가 문득 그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기회가 닿는 한 많이 경험하고 사람들 사이에 의미 있는 유대관계를 이루며 최선을 다해 감사의 힘을 실천하기로 마음먹었다. 결국 세상을 떠날 때는 더 좋아진 세상을 보며 눈 감을 것을 믿기로 했다. 차이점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감사의 힘이 도움을 준다. 다른 사람을 위해 뭔가를 하고 감사를 주고받게 되면 결국 내 마음이 나 스스로에게 감사를 전하게 된다. 좋은 감정을 보다 넓고 확장된 시점에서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더욱 강해지고 활기차게 변한다. 새로운 경험을 함으로써 새로운 기억을 쌓아가고 그것을 반추하면서 기쁨은 더욱 커진다. 기쁜 감정은 결국 감사의 힘에서 비롯된다. 살아가면서 만드는 미세한 차이, 그것이 행복의 물줄기를 이루는 것이다. 당신도 당신만의 tagline을 만들어 보기 바란다. 소박할수록 좋다. tagline을 음미하다 보면 언제부터인가 스스로에게 감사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테니까. 행복을 불러내는 마법 주문. 마지막으로 취재한 것은 감사의 힘을 오랫동안 연구해온 사람들 역시 그것의 힘을 직접 체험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인생을 정말로 바꾸어 놓았는지 여부였다. 사람들은 새로운 사실을 접하면 의심부터 한다. 나 역시 그랬다. 더구나 감사의 힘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속 에너지에 대해서는 더 냉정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다. 나도 그런 게 좋은지 알아요. 그렇지만 그런 건 어디까지나 이론일 뿐이죠. 이런 식이다. 로버트 에먼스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사실 저도 늘 투덜대기만 하는 불평분자였죠. 그렇지만 우연한 기회에 감사의 힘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고 그것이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게 새로운 인생의 기준이랄까? 그런 것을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생각하던 과학자가 이제는 감사의 힘 예찬론자로 바뀐 것이다. 크리스 피터슨 교수도 마찬가지다. 연구에 조금씩 성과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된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뭐가 더 좋을지 곰곰이 생각하게 됐거든요. 피터슨 교수가 느낀 변화는 자신에 대한 것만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느끼는 변화가 더욱 컸고 그것을 실감했다고 한다. 못된 사람은 아니었지만 말에 가시가 있는 쪽이었죠. 그런데 제 태도가 바뀌고 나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훨씬 잘해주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막 유치원을 나온 기분입니다. 스스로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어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이처럼 재미있는데 왜 예전에는 몰랐을까요? 필립 와킨스 교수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다. 감사하는 태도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인지 알게 되었어요. 연구를 통해 제가 살면서 누리고 있는 것들을 인식하게 되었죠. 그는 그런 각성을 통해 삶이 바뀌고 있다고 전한다. 제 삶 속에서 소박한 즐거움을 찾게 되었어요. 내가 가진 것들을 사랑스러운 눈으로 쳐다봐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남의 것만 유심히 보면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없거든요. 일상에서 소박한 즐거움을 찾으니까 행복이 어디서 오는 줄 깨닫게 됐죠. 바버라 프레드릭슨 교수는 이렇게 정리한다. 제 스스로 겪은 변화이지만 감사의 힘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아주 미세한 것도 즐겁게 관찰하도록 만들어 우리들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발휘하게 해주죠. 그래서 삶은 축복으로 바뀌고 매 순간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녀는 감사의 힘을 연구하는 동안 더 감동을 잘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한다. 냉담하던 과학자가 가슴 따뜻한 생활인으로서의 자신을 새로 발견한 것이다.
시각이 바뀌면서 경탄할 일이 늘어났어요. 감사의 힘을 통해 얻은 관점으로 세상을 보면 놀랄 일 투성이거든요. 그건 정말 와우 하는 느낌이죠. 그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의 힘을 통한 와우 효과를 누리라고 권한다. 쉽게 찾아낼 수 있는 소박한 즐거움을 통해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면 그것이 인간관계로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로 연결되며 연이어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그녀의 설명이다. 이제 우리는 명확하게 알게 되었다. 우리의 부모님, 그 부모님의 부모님, 아주 먼 부모님들이 왜 아기에게 엄마 아빠를 가르친 후 곧바로 고마워요를 배우게 했는지 말이다. 왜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가장 먼저 배우는 말이 고맙습니다 인지 말이다. 그것은 우리의 먼 조상들이 깨달은 지혜의 비밀을 후손에게 전하기 위한 암호 코드였던 것이다. 고마워요는 소극적으로는 세상에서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고 살아남기 위한 비밀의 방패였다. 감사합니다는 적극적으로는 사람들과 어울려 도움을 주고받으며 행복을 불러내는 마법의 주문이었다. 선조들은 그것을 깨달았기에 자식이 태어나면 그렇게도 서둘러 고맙습니다를 익히도록 한 것이다. 아주 먼 옛날부터 구전되어 온 행복을 불러내는 마법 주문을 이제 다직하게 외워보자. 고맙습니다. 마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이제는 크게 외쳐보자. 주변 사람들이 똑똑하게 들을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그것을 깨달은 우리들 스스로에게 감사를 표시하자. 우리의 삶은 이제 바뀌기 시작했다. 달콤한 행복으로 이끄는 비밀. 그것은 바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